특히 뼈 수술 중에서도 이 양악수술은 어떻게 생각하면 의료관광에는 딱 맞진 않습니다. 대개의 경우에 교정이랑 연계되다 보니까 현재 이제 교정 치료를 할 수 있는 병원이 충분히 이제 있는 나라에서만 수술이 가능했고요.
그렇죠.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선생님께서 수술만 해주시면 자기가 알아서 교정을 받겠다, 이런 분들이 가끔 계시잖아요. 그러면 저희는 이제 그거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
사실은 수술하기 전에 이미 교정과의 충분한 이제 상의가 있어야 되고 수술 교합에 대한 이제 공감대가 형성돼야지만이 수술 후에 교정 치료도 안정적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환자가 원장님 수술만 해주시면 우리나라 돌아가서 교정병원 잘 살겠습니다 라고 해서 수술을 딱 해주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좀 수술하는 의사들이 조금 무책임하지 않나.
그렇죠. 아, 그럼요. 가능한 환자들만 저희가 수술을 하고 있는 거고, 교정과랑 협진이 잘 되지 않으면 수술을 못 합니다.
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그 결과를 완벽하게 책임질 수 없기 때문에 수술 자체를 하는 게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합니다.
그렇죠.